서울의 new captain, 국가대표 공격수 나상호는 1996년생으로 올해 26살이다. 2012년 고등학생이 된 나상호는 광주FC의 유스인 금호고등학교로 진학하였고 황희찬과 함께 고등학교 최고 유망주라는 평가를 받았다. 3학년 때 백록기 득점왕과 K리그 주니어 득점왕, MVP 등을 수상하며 당시 고교 최고의 공격수로 주목받았다. 2015년 K리그 드래프트에서 광주의 우선 지명을 받은 채 단국대학교로 진학하였다. 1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신연우 감독의 신임 아래 등번호 7번을 받으며 많은 기회를 받았고 2학년을 마친 후 광주FC 1군으로 합류했다. 시즌 초반 부상과 남기일 감독의 신임을 얻지 못해 많은 경기에 뛰지 못했지만 김학범 감독 부임 후 거의 모든 경기에 출전하며 데뷔골을 기록, K리그 18경기 2골에 나쁘지 않은 시즌을 보냈다. 2018 시즌 광주에서 에이스의 상징인 10번을 받으며 팬들의 기대를 받던 나상호는 4월 8일 부산과의 K리그 경기에서의 득점을 시작으로 31경기 16골 1도움을 기록, K리그2 득점왕, 베스트 11, MVP 등 3관왕을 석권하며 FC도쿄로 이적하였다. FC도쿄에서 첫 시즌 중반까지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만 이후 주전 경쟁에 밀려 2020년 6월 성남으로 임대되며 K리그로 복귀한다. 2018년 K리그2에서 보여준 인상적인 활약으로 김학범 감독이 이끄는 2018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최종 명단에 선발되었고 조별 예선 첫 경기에서 언더 23세 대표팀 데뷔골을 기록하며 대한민국의 우승과 함께 병역 면제 혜택을 받았다. 2021 시즌 FC서울로 이적하며 등번호 7번을 받았고 2라운드 수원FC와의 경기에서 기성용의 환상적인 패스를 받아 FC서울 데뷔골을 기록했다. 그리고 올해 팀의 부주장으로 선임되어 팀을 이끌었고 8월 주장단 개편 후 FC서울의 new captain이 되었다. 파울로 벤투 감독에게 꾸준히 신뢰를 받으며 카타르 월드컵 최종 명단에 선발되어 월드컵에 다녀왔다. 조별리그 두 경기에 출전하여 나상호 최고의 장점인 수비력과 투지 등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자신을 향한 비판의 여론을 찬사로 바꿔놓았다.